안녕하세요, 카플래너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어, 이십 대라면 혹은 삼십 대 분들이라면 가장 좋아하는 세단 중에 하나를 또 준비해 봤는데요. G 칠십 삼 점 삼 터보 사륜 모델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인기가 어, 굉장히 좋은 매물이니만큼 또 보시는 분들 층이 조금은 어리실 거라고 생각이 돼요. 네, 오늘의 주인공인 G 칠십 삼 점 삼 터보 스포츠 AWD 슈프림 모델이고요. 어, 옵션은 거의 완풀 옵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 차량 이천십팔 년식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팔만 삼천칠백 킬로미터 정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현재 삼 점 삼 터보기 때문에 실제 타보신 분들은 어, 굉장한 이 토크감과 출력을 어, 메리트 있게 느끼실 수 있는 엔진을 탑재하고 있다는 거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제 타보신 분들은 사실 저보다 더 잘 알아요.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사실 설명하기보다는 주로 보러 오시는 분들이 한번 타보시고 컬러 보시고 바로 계약하시는 그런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 준비한 이 친구는요, 지금 영상에서 보이시겠지만 다크 블루 컬러를 가지고 있고요. 내장은 또 베이지 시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어, 다크 블루의 베이지 시트, 어, 남성분들, 여성분들 호불호 없이 많이들 좀 좋아하시는 조합이기도 합니다. 한번 이 차량 내부도 한번 살펴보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저희 주인공인 G 칠십 삼 점 삼 터보 AWD 모델 안에 지금 실내 들어와 봤는데요. 지금 요 실내 트림이 좀 잘 보이시나요? 보이시면은 지금 핸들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베이지 트림이 적용된 거를 보실 수가 있을 텐데요. 어, 아무래도 G 칠십 타시는 분들 연령층이 좀 어리신 분들, 그리고 좀 젊은 감각을 좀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다 보니까 지금 이런 컬러감을 굉장히 많이 또 좋아하세요. 이 베이지 시트만으로도 하루에도 꽤나 많은 전화가 오는 그런 상황입니다. 현재 실내 내부 옵션이나 이런 것들 살펴보기 전에 한번 대시보드부터 살펴볼게요. 보시면 가죽으로 이렇게 쌓여있는 스티치가 적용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상단하고 하단하고 이제 분리돼서 이제 베이지, 베이지 컬러와 그다음에 상단에 이제 대시보드 라인하고 나눠지는 것을 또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핸들부터 이렇게 도어 트림까지 보이시겠지만 베이지가 또 적용이 되어 있고요. 천장 부분도 이제 알칸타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제네시스가 확실히 이런 뭐 느낌이나 이제 앉았을 때 어떤 착석 퀄리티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수입차 못지않게 굉장히 또 이런 고급감을 또 전달해 주고 있어서 그런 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옵션 한번 살펴볼게요. 옵션은 지금 보시면 이쪽에 지금 뭐 크루즈 컨트롤하고 반자율주행 관련된 옵션들이 있는데요. 이쪽에 보시면 이제 차간거리 조절하는 옵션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차선 이탈 방지와 후측방 경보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는 지금 보시면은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잘 보이는데요. 어, 화면에는 좀, 좀 빛 때문에 반사돼서 연하게 보일 텐데 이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후방 카메라하고 around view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무선 충전 패드가 또 적용이 되어 있어서, 어, 요즘에 또 이런 디테일한 옵션들까지 좀 필요로 하신 분들한테는 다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쪽에 보시면 선, 파노라마 선루프가 또 적용이 되어 있죠. 네, 풀옵션 하면 빠질 수 없는 이 옵션이기 때문에 또 이 파노라마 선루프 차, 적용되어 있는 차량을 찾으신다면 또 이 매물이 굉장히 매력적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또 하나의 어떤 기능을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launch control이 굉장히 또 어떤 분들은 또 쓰시기 때문에 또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옵션 중에 하나일 거예요. 요즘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정말 달리기 위한 차량이기 때문에 한번 launch control 하는 걸 또 한번 잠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드라이브 모드에서 스포츠 모드로 옮겨 놓고요. 이렇게 돼서 화면에서 스포츠 모드로 변경이 되었다는 거 한번 확인하신 다음에, 네, 스포츠 모드인 상태에서 차체 자세 제어 시스템을 이제 꺼주셔야 되는데요. 이 차량의 버튼을 꾹 누르고 있으면 계기판 화면상에 네, 이렇게 차체 자세 제어 기능이 해제되었습니다 하는 메시지가 나옵니다. 이 상태에서 브레이크와 악셀을 같이 밟아주시면 어, 저기 보시면 launch control ready라는 메시지가 보이실 텐데요. 이 launch control은 요즘에 그 현대자동차 광고 보시면 launch control 이제 사용하면서 귀신이 튕겨져 나간다든가 이런 광고를 많이 보셨을 텐데, 순간적으로 급가속을 때려주면서 이 차가 튕겨져 나가는 맛을 느끼실 수 있는 그런 모드입니다. 근데 이제 뭐 실질적으로 도로에서는 많이 안 쓰시겠지만 이 G 칠십 삼 점 사 터보 그리고 이런 직발이 가장 좋은 차들을 타시는 이유, 고성능 차량을 타시는 이유는 이러한 또 재미를 느끼시기 위해서라고 생각이 돼요. 이 기능을 아마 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잠깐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하지만 이런 기능을 이제 또 아셨다고 해서 함부로 갑자기 사용하시면 안 되고요. 급 발진할 수 있으니 안전에 유의하면서 타시기를 꼭 바랍니다. 네, 지금 이 차량 안에 한번 이제 보이시나요? 전체적으로 이제 베이지 시트가 실질적으로 어떻게 되어 있는지랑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실내 영상을 보여드리고 있는데, 시트는 보시면은 이제 뭐 제네시스 시트들은 아마 좀 영상으로 보셨거나 실제 매물을 타보신 분들은 뭐 자연스럽게 보이시는 그런 시트 디자인이고요. 그다음에 워크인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운전석에서 이렇게 보조석을 컨트롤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은 네. 그리고 뒷좌석 같은 경우에는 뭐 <laughs> 너무도 잘 아시겠지만 굉장히 좁아요. 지금 제가 단적으로 제가 타서 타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도 있는데 지금 <laughs> 운전석이 아! 저한테 맞춰놓은 모습인데 굉장히 좁습니다. 굉장히 좁아서 뭐 어차피 이 차량을 사시는 분들은 사실상 뭐 일 인 혹은 이제 연인 이렇게 두 분이서 많이 타시는 용도로 사시기 때문에 뒷좌석은 아마 거의 짐용으로 쓰시지 않을까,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이 돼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차량 제네시스 G 칠십 삼 점 삼 터보 사륜 모델이고요. 지금 컬러 관련해서도 어, 꽤 매력적인 차량이기 때문에 어, 많이들 좋아해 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가격 또한 한번 좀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될 텐데요. 지금 저희가 광고가는 삼천삼백팔십만 원에 저희가 차량 광고가 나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뭐 역시나 카플래너 유튜브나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신다면 저희가 삼천삼백만 원에 딱 맞춰서 출고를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은 당연히 출고 전에 저희 하단 배너에 나와 있듯이 이 차 출고 점검과 그리고 엔진오일 교체까지 서비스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연락 부탁드리고요. 구독자 여러분들과 좋은 차, 좋은 인연으로 만나뵙길 기원하면서 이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카플래너였습니다.